네, 오늘은 제가 왜 나왔게요? 아, 왜 나왔냐면요, 블랙베리 키원 블랙 에디션 이라고 써있는 이 제품을 아, 제가 한번 잠깐 소개시켜 드리려고 리뷰 한답시고 <laughs> 나왔습니다. <laughs> 제가 뭐 전문 리뷰어는 아니어서 뭐 스마트폰의 디테일한 부분을 건드리려고 나온 건 아니고요. 제가 안드로이드 폰만 썼던 안드로이드 폰 유저로서 어, 블랙베리를 처음 썼을 때 느낌을 한번 알려드리려고 나왔어요. 참고로 저는 안드로이드 폰만 썼습니다. 아이폰 안 써본 아저씨고요. 그리고 블랙베리도 이번엔 처음 쓰는데, 아, 이게 저처럼 써보고 싶어 하시는 분이 분명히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쓴 느낌을 간단하게 알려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아, 먼저 이 블랙베리 키원, 미국 제품이죠. 근데 국내는 지금 최근에 정발을 했고요. 씨제이 모바일에서 결정통신이라고 해서 이제 케이티 통신을 이제 중간에서 사용하고 있는, 어, 알뜰폰으로 지금 나와 정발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번에 한번 도전을 했고요. 이 블랙베리가 참고로 안드로이드 오에스가 아닌 자체 블랙베리 오에스, 그러니까 지금 아이폰이 아이폰 오에스를 따로 쓰듯이 블랙베리도 자체 오에스를 썼었는데 이게 국내는 잘 안 맞았어요. 호환도 잘 안 되고. 그래서 예쁜 쓰레기라는 별명으로 지금까지 쭉 뭐라 그럴까요? 그러니까 블랙베리 좋아하시는 분들만 썼었는데 저도 이제 한번 도전해 보려고 이번에 새로 구매했습니다. 참고로 저는 엘지통신사라서 어, 케이티나 에스케이는 이 호환이 되는데 엘지는 정발 제품 아니면 안 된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쟁-, 정발 제품을 구해서 이번에 한번 썼습니다. 박스는 그냥 아담해요. 제가, 제가 개인적으로 최근에 썼던 엘지의 브이 삼십 폰 박스랑 크게 거의 비슷한데 뭐 내용물도 똑같, 없습니다. 별거 없어요. 네, 뭐 이렇게 폰 박스에 열면 간단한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유심 핀, 메, 매뉴얼, 뭐 유에스비 케이블, 번들 이어폰, 어댑터, 끝! 없어요. 심플합니다. 뭐 더 특별한 거 없습니다. 말만 블랙 에디션. 네. 블랙 에디션이라고 해서 그나마 좋은 거는 이제 내장 용량이 키원이 원래 삼십이 기가인데 이 제품은 육십사 기가. 네. 그리고 메모리가 사 기가. 아, 그거 차이. <laughs> 개인적으로 이 제품의 장점이라고 꼽을 만한 게, 하, 제가 지금 한 이 주 써봤거든요. 네.
솔직한 제 느낌은 아, 쿼티 자판 빼고 없습니다. <laughs> 요새 워낙 폰들이 워낙 좋게 나오다 보니까 사실 그 고성능 프리미엄 폰과는 비교 자체가 안 돼요. 얘는 그냥 요 자체로 디자인, 특히 물리 버튼, 요 키 누를 수 있는 어떤 심플함, 그리고 요 키가 갖고 있는 매력, 그리고 요새 워낙 천편일률적인 스마트폰 디자인에서 좀 탈피하고 싶으신 분, 네, 그런 분들한테는 적합한데, 그 헤비 유저들, 아, 뭐 동영상도 많이 보고 음악도, 음악도 듣고 게임도 고사양 돌리고 싶고, 아, 별로예요. <laughs> 일단 참고로 음악 들어보시면 음질이 좀 많이 떨어집니다. 제가 브이 삼십 폰을 쓰다가 이 폰으로 음악을 들으니까 음질이 많이 떨어져서 아, 차이가 있구나 라는 걸 느낄 정도로, 제가 원래 막귀거든요. 막귀라서 잘 못, 느끼지 못하는데 그 정도로 차이가 느껴지고, 어, 기본적으로는 이제 이 물리 버튼이 있어서 단축키 기능이 돼요. 어, 예를 들어서 이제 기본 스마트폰 쓰시는 분들은 어플리케이션 요 아이콘을 찾아야 되잖아요, 실행하려면. 근데 요 블랙베리는 이렇게 단축키들이 있어서 그 단축키를 딱 누르면 바로 실행이 됩니다. 그리고 자판에도 일일이 그 단축키 설정을 할 수 있어요. 제가 원하는 어플이 바로 실행될 수 있게끔. 그런 장점은 아, 분명히 있습니다. 그 디자인이 이쁘다는 거. 그리고 또 한 가지 장점은 어, 배터리가 용량이 좀 큰 편이라 어, 생각보다 오래 가요. 네, 사실 스마트폰 하루에 한 번 정도씩은 기본적으로 충전하는 거에 대한 그 어떤 불편함과 압박감을 항상 갖고 사는데, 어, 그나마 오래 간다는 거, 어, 그리고 디자인이 전체적으로 조금 색다르다는 거. 제가 여기 갖고 온 이제 아임백 폰, 이제 불운의 펜텍이죠. 개인적으로는 잘 됐으면 하는 폰이었는데, 어, 아직까지 소식이 별로 없어요. 네. 그나마 이 지금 키원 같은 경우에는 어, 좀 각진 스타일의 또 약간 좀 뭐랄까 좀 하드 타입의 이런 폰이다 보니까 어, 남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스타일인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남자다 보니까 이게 좀 끌리더라고요. 특히 물리 버튼이 달려있는 쿼티 자판도 끌리고. 네. 뭐 허접한 리뷰로 하고 하면 <laughs> 리뷰로서 간단하게 제가 이 주 동안 써봤던 경험으로 어, 간단하게 키원을 소개시켜 봤습니다. 네, 여기까지 네, 소개시켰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내 폰.